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우리 모두 아는 거. 예, 지금은 삼성전자 조금만 기다리면 홀짝홀짝 넘어간다라는 거, 아주 아름다운 시간이라는 거 여러분 말씀드립니다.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삼성전자 오늘 예를 들어서 뭐 100원 오르던 200원 오르던 100원 빠지던 200원 빠지던 왠지 1, 2천 원 빠진 것 같은 그런 날, 예, 참 신기하죠. 어떤 날은 200원 빠져도 1000원 오른 것 같은 날이 있는데, 예, 이런 날은 약간 그런 게 있다. 그렇지만 여러분, 예, 누가 흔들리고 있습니까? 예, 미래에 자신이 없는, 예, 그런 개인 투자자들만 흔들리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삼성전자의 마지막 퍼즐, 삼성전자가 지금 가고 있는 길, 여러분들에게 확신, 예, 신념, 예, 이런 거 다시 한번 화끈하게 심어드리는 시간 여러분들에게 한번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차량용 반도체 뭐 뉴스로도 많이 나오고요. 하여튼 5개 종류죠. 요거 또 나왔는데, 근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요런 이야기, 뉴스에 나온 이야기, 다 아는 이야기, 요런 거 하면 백만장자가 아니잖아요. 이런 거 재미있지만 더 재미있는 거, 요거와 관련된 더 깊숙이 들어가는 거 여러분 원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죠? 제가 그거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썰은 아니고요. 어떤 뭐 썰은 썰이라고 보면 썰이지만 팩트와 함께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거 말씀을 드렸어요. 최근에 스위스 반도체 기업의 ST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의 스마트폰용, 예, 스마트폰용 MCU, microcontroller입니다. MCU, microcontroller unit. 요거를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스마트폰용이다. 자, 거기에 더 나가서 우리가 수주한 게 스마트폰용인데 이게 애플에 들어간다. 요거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TSMC하고 지금 삼성전자 파운드리 점유율을 전쟁을 치르고 있죠. 뭐 퀄컴의 스냅드래곤 이어가지고 AMD, 크롬북, 뭐 CPU까지 지금, 그다음 IBM 5나노 차세대 서버 칩까지 지금 연이어 삼성전자에서 지금 따내고 있는데, TSMC 같은 경우에는 뭐 애플, 뭐 미디어텍, AMD 이런 쪽에 지금 엄청나게, 예, 같이 지금 양대 산맥, 우리는 양대 산맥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쪽에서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삼성전자가 ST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에서 따낸 스마트폰용, 예, MCU, microcontroller, 요게 16나노예요. 16나노. 자, 여기서 이제 재밌는데요. 여기서 삼성전자 이번에 따낸 게 16나노 수준인데, 자, 차량용 MCU는 몇 나노입니까, 여러분? 예, 여기는 40나노예요. 40나노.
40나노 수준인 차량용 MCU와 비교할 때 예, 훨씬 우리가 기술 고도화가 되어 있죠. 그래서 업계에서는 예, 삼성전자가 TSMC에 맞서서 예, 황금알을 낳는 거위인 MCU, 이 MCU를 노리는 한편 스마트폰용 MCU를 넘어서 상대적으로 좀 기술 허들이 낮죠. 차량용 MCU가 이쪽도 노릴 수 있다, 삼성전자에서. 그래서 삼성전자가 물론 MCU에 몰입하는 것은 아니에요. 이게 여러 가지 부분에서 지금까지 시스템 반도체로 제작한 것들은 MCU가 아니기 때문인데, 다만 파운드리 측면에서도 삼성전자의 요 차량용 반도체 전략이 일부 전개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물론 차량용 반도체의 MCU 쪽에 삼성전자가 뭐 완전히 뛰어든다, 이쪽에 막 이렇게 한다, 그거는 아직까지는 아니지만 삼성전자에서 충분히 지금 뭐 통신용 칩이라든지 엔터테인먼트라든지 그 다음에 센서 쪽 차량용 반도체 전략을 지금 꾸준하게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용 반도체 품귀 시장에서 틈새 시장은 공략을 노리고 요 수준에 걸맞는 지금 본격적인 로드맵을 삼성전자에서 아마 짜고 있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아마 삼성전자에서는 이 모바일 쪽을 넘어서서 아마 차량용 반도체에 여러 가지, 지금 삼성전자에서 차량용 반도체 쪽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게 여러 가지 부분에서 퍼즐을 맞춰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 오늘 막 발표했죠. 고성능 SSD하고 그래픽 D램 이런 것도 이제 차량용 메모리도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거기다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최적화된 256GB SSD하고 그다음 2GB DDR4, 그다음 2GB DDR6 그래픽, 뭐 자율주행 반도체 시스템용 자율주행 시스템 반도체 2GB짜리 그래픽 D램 뭐 이런 거를 지금 다양하게 삼성전자에서 지금 출시를 시켰어요. 물론 이 차량용 반도체는 일반 반도체하고 달라서 또 내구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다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삼성전자가 지금까지는 소품종 대량 생산에 반도체에 집중을 했다고 하면, 지금은 요런 차량 앞으로의 삼성전자의 마지막 퍼즐, 예, 마지막 퍼즐이 뭡니까 여러분? 예, 그겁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거, 우리가 알고 모두가 아는 거. 다만 삼성전자만 예, 이야기 안 하고 있는 거, 본격적으로 우리는 그때 다 알고 있죠. 예, 삼성전자에서 이제 지금 뭐 엔진 만들고 있죠. 배터리로. 뭐 그 다음에 뭐 싹 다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전장 관련해서 부품도 다 만들고 있죠. 뭐 안에 뭐 디스플레이부터 해가지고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거기다가 이제 구석구석 들어가는 반도체까지 삼성전자에서 이제 메모리부터 시스템까지 다 삼성전자에서 지금 만들고 있다. 그 사실상 지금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향후에 보면 거의 한 3년, 4년 요 정도 지나고 나면 아마 차량 안에 들어가는 게 거의 서버급 반도체가 그런 바뀌고 있다. 거의 패러다임 shift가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는 첨단 차량용 토탈 메모리 솔루션을 제공하는 향후에 자율주행 시대를 더 가속화시키는, 전혀 삼성전자가 MCU부터 차량용 메모리 반도체까지 모든 것을 통합해서 다 만들 수 있는 그런 어떤 체제로 아마 삼성전자가 갈 것 같아요. 물론 어떤 부품은 수익성 측면에서는 조금 이제 삼성전자한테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그건 같은 경우에는 대만의 UMC하고 지금 협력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아마 중저가 라인은 중저가 라인대로 협력을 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삼성전자가 이번에 어떤 여러 가지 차량용 반도체의 이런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제가 느끼는 것은 이제 고가든 저가든 어느 정도 향후에 전망이 있고 성장성이 있는 산업 같으면은 삼성전자에서 지속적으로 이쪽 캐파도 늘려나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 MCU 같은 경우에 지금 40나노대에서 만들고 있는 차량용 반도체도 삼성전자에서 아마 22나노나 16나노대까지 향후에 장기적으로 경쟁력 있는 제품을 만들면서 전체의 반도체, 차량용 반도체 전체 들어가는 모든 거의 대부분의 반도체를 삼성전자에서 이제 만드는 그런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뭐 지금 메모리면 메모리, 파운드리면 파운드리, 마지막 퍼즐인 삼성 자동차까지 이어지는 모든 준비를 차곡차곡 잘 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